네, 윤석열 대통령과 토카예프 대통령이 한 카자흐스탄 양국의 수행원들과 인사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이제 의장대 사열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장면, 카자흐스탄 대통령궁의 모습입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카자흐스탄 의장대의 사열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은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 그 두 번째 목적지인 카자흐스탄에 도착해서 지금 네, 애국가가 연주되고 있습니다. 네, 아크오르다 대통령궁에 애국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 카자흐스탄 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네, 대통령 부인들의 모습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카자흐스탄에 도착해서 카자흐스탄 국민들에 대한 감사 기념비에 헌화를 했고요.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공식 환영식이 끝나고 나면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현재 여러분께서 보시는 장면, 카자흐스탄 대통령궁의 공식 환영식 장면 보고 계십니다. 양국 국가가 연주되고, 네, 공식 환영식이 끝나고 나면 토카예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네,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카자흐스탄 의장대의 사열을 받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3개국을 국빈으로 방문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두 번째 순방 국가인 카자흐스탄에서 공식 환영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정상이 대통령궁 실내로 입장을 하고 있고요. 네, 영부인들도 함께 다정한 모습으로 대통령궁 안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